네, 삼백삼십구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 보이시죠? x에 대한 이 차 함수입니다. x에 대한 이 차 함수 다음 물음에 대하여 답하여라. 일 번입니다. 자, 주어진 이 x에 대한 이 이 차 함수가 x축과 접한다. 밑줄 한번 그어보실까요? 자, x축하고 접한다. 자, 두 번째는요, 실근이다 라는 말이 있네요. 자, 그럼 얘들아, x축하고 접한다. 이 차 함수가 x축하고 접한다라는 것은요, 어, 자, 어떤 형태를 얘기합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뭐 요렇게 요렇게 요거 얘기하겠죠? 어. 자, 그러면 이 x절편이 하나라는 소리거든요. x절편이 뭡니까? 방정식의 근을 얘기하거든. 그럼 가-, 방정식의 근이 하나라는 소리죠. 중근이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자, 판별식 d는 영이 떠올라야 되는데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사분의 d는 영이다가 떠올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사분의 d는 뭐였습니까? 어, 그죠? b 제곱, b 제곱 빼기 에이씨였거든요. 자, b 가 뭐냐면 요 아이의 반입니다. 반. 어, 그럼 일이죠. 일의 제곱은 일이고요. 자, 마이너 어, a는 x제곱의 계수고요. c는 요 전체가 c입니다. 상수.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 이 코사인 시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일 번부터 갑니다. 자, 일 번. 어. 자, 그러면 이제 사분의 d 구했어요. 자, 요 아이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마이너 이 코사인 시타가 영이 된다. 자, 그럼 코사인 시타가 뭐 된다는 소리인데 이분의 일 방정식이네요. 방정식은 쌤이 나비 그려라고 했죠. 자, x축, 어, y축 그려주시고 좀 삐뚤어도 상관없어. 이 네 개는요 모두 합동인 직각삼각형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코사인이 양의 값을 갖는 것은요 몇 사분면 몇 사분면이야. 여기하고 여기죠. 어, 거기만 한번 딱 체크해 보실까요? 자, 동경이 여기 있을 때 그리고 동경이 여기 있을 때, 자, 코사인의 값이 양의 값을 갖습니다. 우리 특수각을 알고 있어야 돼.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것은 어, 몇 도? 육십 도죠. 그래서 얘들아 여기 삼분의 파이 체크해 주시고요. 자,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 그죠? 자, 이 파이만큼 왔다가요. 다시 삼, 삼분의 파이만큼 뒤로 가면 되잖아. 그래서 이 파이 빼기 삼분의 어, 파이를 계산해 주게 되면 얼마입니까? 어, 삼분의 오 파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 한 바퀴 안에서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타의 값은요. 자, 삼분의 파이, 자, 또는 삼분의 오 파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번입니다. 자, 이번엔 실근을 갖는데요. 여러분, 자, 실근을 가질 조건이 뭐야? 자, 실근을 갖는다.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데요. 그럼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럼 마찬가지 이게 짝수니까요. 이게 사분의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요 녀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되는 거죠. 자, 사분의 d를 우리는 구해놨어요. 자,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시타가요. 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한번 풀어보자. 자, 이 코사인 시타를 넘길게요. 그럼 따라서 자, 코사인 시타가 어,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여러분 어, 부등식이 나왔죠. 자, 근데 어쨌든 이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는 방정식의 두 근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 방정식이 여기 있네요. 두 근 구해놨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코사인의 그래프를 자, 같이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 자, 이렇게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코사인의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한 주기에서만 잘 그려주세요. 여기 대충 그려주시고.
자, 그러면 이게 코사인 시타의 이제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 최대가 일이고요. 자, 최소는 마이너스 어, 일이죠. 그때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은 한 이쯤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여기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럼 작거나 같다니까 코사인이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러분, 자, 요렇게 해당이 되겠네요. 자, 새까맣게 칠해져야 되겠죠? 등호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교점도 우리 일 번을 통해서 구해놨어요. 뭡니까? 아, 삼분의 파이 하고요. 자, 여기가 삼분의 파이. 자, 여기는 삼분의 오 파이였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부터 요까지니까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것은요. 자, 삼분의 파이에서 우리 세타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그죠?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자, 삼분의 파이보다 어, 크거나 같고요. 자, 그리고 삼분의 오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여러분. 자, 삼 번. 자, 주어진 요, 이게 뭐, 봐봐요. 이게 이 차 부등식이잖아. 주어진 이 에프엑스가요, 항상 영보다 커야 된대. 자, 그러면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돼야 되나요? 이 차 함수입니다, 여러분. 자, 이 차 함수가요, 지금 아래로 볼록인 거 보이시죠? 자, 아래로 볼록인데 항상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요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에프엑스입니다, 에프엑스. 자, 그러면 x절편이 없잖아요. x절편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 x절편 어떻게 찾는데? 그죠? 자, 방정식이잖아. x절편 찾는 방법은 방정식이거든요. 자, 근데 방정식이 실근이 없다 이 소리예요. 여러분, 어, 보이십니까? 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 자, 그럼 요 두 개가 뭐예요? x절편이죠. y에 영을 대입했을 때 보이십니까? 방정식의 두 근이 되거든, 이게. 근데 이거는 방정식의 두 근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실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방정식 어, 에프엑스 이퀄 제로, 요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가 되어서요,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예요. 자, 짝수니까 사분의 d는 영보다 작다 하면 되겠죠? 어, 우리 사분의 d 구해놨죠? 자, 사분의 d는 미리 구해놨습니다. 여기 구해놨죠? 자, 그래서 일 빼기 이 코사인 시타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러분 요거 그래프 요거 그대로 보면 되겠는데요. 어, 그러면 이거는 코사인 시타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 그러면 어디에 해당하겠어? 요 부분 해당되겠죠? 자, 그럼 요 부분 해당되는 거 아실까요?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 영이거든요. 여기 영 체크해 보실까요? 자, 그러면 영에서 삼분의 파이까지인데 등호 없어요. 등호 없어요. 자, 근데 여기 영에는 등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까지 가는데 구멍이 뚫어져야 돼. 자, 여기, 여기는 새까맣게 칠해지고요. 여기는 구멍이 뚫어져야 돼요. 할 수 있겠어? 자, 그래서 영보다 어, 크거나 같고요. 자, 삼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하나 더 여기도 있죠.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요 부분. 자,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지금 이건 등호가 없어요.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구멍이 뚫어지죠. 구멍이 뚫어지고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여기가 이 파이거든요. 우리는 이 파이까지 보는 거야. 이 파이. 근데 이 파이에도 등호가 없어요. 구멍이 뚫어지죠. 보이나? 어. 자, 그래서 여기는요, 이게 삼분의 오 파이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다가 되겠네요.